이백육십육 점 그만 물어보세요. 제가 아까도 계속 설명했고, 만약 혹시라도 제 막 들으신 분들은 그거 왜 이백사십이 그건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대신 못해드리니까 혹시라도 그 멘트가 나오면은 그걸로 해서 얘기 좀, 좀 해주세요. 왜 점수가 이렇게 됐는지. 제발 좀 그걸로 이제 질문 그만합시다. 넘을 수 있도록 응원을 해주셔야지. 그거 점수가 그렇게 중요한가 지금? 다들 내가 이백 점을 넘은 게 다들 너무 안 믿기나봐. 다들 안 믿으려 그래. 아, 저거는 안 믿는 게 아니고 그냥 믿기 싫은 거야. 내가 그냥 내가 이백 점 넘긴 거를 그냥 믿기 싫어하는 것 같아. 여러분, 오늘은 진짜로 넘으려고 제가 프로그램을 사용을 안 하고 아이패드로 하고 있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스케이트보드를 좀 썼었는데 스케이트보드도 좋은데 로빈이 일단 계속 최고 점수를 넘기 때문에 오늘은 로빈으로 끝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연습할 때도 이백 점을 좀 수시로 넘긴 했는데 팔 점 추가해줬고요. 나이스. 네 점, 네 바퀴 추가하면서 팔 점 추가해서 점수 지금 거의 칠십 점대, 얼마 오지도 않았는데 칠십 점대이기 때문에 분위기 좋고요. 최대한 올라가서 뒤로 가줄게. 이거 뭐 죽고 다시 하는 것보다 그냥 한번 갈 때 빨리빨리 좀 신중해갖고 좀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일단 속도 받아서 지나가줬고요. 자, 여기도 삼각형도 이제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좋았고 균형 잡아줬고요. 일단은 컴퓨터로 안하고 아이패드로 하니까 렉이 안 걸려갖고 좀 백 점은 그냥 수월하게 넘더라고요. 아마 평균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점수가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자, 일단 백삼십이 점까지 좀 스무스하게 왔나요? 음, 다들 누나섭 인사 누나섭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빨간색 옷, 저 새고 잠옷인가? 이거 옷이에요, 옷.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음, 비싸지 않지만 편하게 입었어요. 오늘 삼백 점을 넘어야 되기 때문에 옷을 좀 편하게 입었습니다. 진짜. 도너츠나 환풍기 나와도 상관없어요. 저는 환풍기도 나와도 크게, 아, 이거 살짝 눌렀어야 되는데. 일단 백삼십사 점이니까 한번 이거는 죽을 게 아니었는데 죽었네. 초반부터 성공하지는 않을 것 같고 좀 몸이 풀려야죠. 그래도 집중도 하고. 주작의 신 가지야. 이거 주작의 신 이거 다 차단하겠습니다. 자꾸 주작 주작 하는데 이거 다 차단할게요. 장난으로라도 주작이라고 하지 마세요. 주작 다 차단합니다. 주작하고 싶은 적 없어요. 이것도 천천히 그냥 이렇게 스무스하게 했으면 되는데 괜히 신중하게 해야 되는데, 이게 나중에는 실력이 아니라 얼마나 내가 이게 집중해서 하느냐 아니면 신중하게 하느냐지, 막 자만해서 그냥 한 번에 쭉 넘으려 그러면 죽어버리더라고. 자, 도넛. 도넛 두 개째 넘었죠 지금. 예, 도넛 두 개 여유있게 넘어주면서 백사십오 점. 제가 좀 천천히 가더라도 이해 좀 해주세요. 저는 빨리 갈 생각이 없어요.
자, 일단 백팔십 점까지 왔고요. 아, 여기도 약간 어렵긴 한데, 아, 여기가, 여기가 좀 어려워. 환풍기하고 여기 좀 난감하긴 하던데. 아, 왜 거기서 걸리냐. 아, 정말 아쉽다. 이백 점 못 갔네. 초반에는 그냥 뭐 점수를 많이 올려야 돼요. 이거는 진짜 초반에는 그냥 무리해서라도 점수 진짜 많이 올려야 돼. 이거는 착지 정말 중요해요. 초반에. 이게 초반에 이렇게 사 점 못 먹어주고 막 그러다 보면 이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나중 가면 막 이십, 삼십 점 되기 때문에 진짜 착지 잘해줘야 돼. 지금도 이 점 이런 거 못 먹으면 안 돼요. 자, 일단은 잠깐 서주고, 주작의 신 이거 하지 마세요. 제가 주작의 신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 다 차단 낼 겁니다. 주작의 신 이런 분들, 주작이다 이런 분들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그냥 욕하려고 지금, 아, 무리했다. 자, 주작은 다 차단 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주작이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럼 요거 정리 좀 하고 갈게요. 여러분들 죄송한데 방송이 좀 지연되더라도 이건 차단하고 가야 돼요. 왜냐면은 이게 안 그러면은 계속 어그로 끌려갖고, 저는 말씀드렸듯이 방송 인원이 중요하지 않아요. 저는 제 채팅방 진짜 잘 만들어갖고 오래 방송하고 저의 방송 보시는 분들도 좀 기분 좋게 볼 수 있게. 음. 왜냐면은 방송 자꾸 보는데 욕 나오고 이러면 제 방송 보고 싶다가도 채팅창 더러워서 안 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방송한 지가 얼마 안 돼갖고 요런 이제 욕하시는 분들 빨리빨리 차단 넣어갖고 이런 분들 다 걸러내고 제 방송 진짜 보고 싶으신 분들만 볼 수 있게 해서 방송을 진행을 해야 돼요. 저는 방송 인원이 말씀드렸듯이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차단됐다고 이제 안 오기 시작할 수도 있는데 뭐 방송 인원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저를 진짜 좋아하시고 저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위주로 하는 거지. 자, 주작은 다 일단 차단 놓고 갈게요. 지금 점수가 아마 틀려갖고 뭐 주작주작 하는 것 같은데 요거는 뭐 안드로이드와 아이패드 차이일 뿐이니까 그걸 뭐 그렇다고 내가 그 점수를 자꾸 유지하려고 지금 안드로이드로 켜서 방송하기에는 그걸로 못 갈 것 같으니까 렉이 자꾸 걸려갖고, 음, 패드로 해야 되고 너무 어그로가 끌렸어 이거 지금. 아, 오백 명이 넘어갔어. 한번 이렇게 십 분, 이십 분 정도 투자해갖고 그냥 한번 딱 잡고 가면은 훨씬 좋죠. 주작이 계속 보이고 있어요. 이거 어그로 지금 끌고 있는 중이거든요. 이게 방송 인원이 많아지면은 제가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해요. 이게 백 명, 이백 명일 때가 진짜 재밌게 방송할 수 있고 뭐 이렇게 어그로 끌리지도 않고 그분들이 진짜 딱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만 딱 오는 거라 갖고 지금 아마 할 일 없어갖고 그냥 내 방송 들어갖고 다 지금 어그로 끌려갖고 그런 건데, 이게 욕하는 이제 어그로가 끌린 거죠, 주작에. 제가 또 주작으로 이제 또 주작 치면은 또 차단 넣는다니까 이제 어그로 끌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주작이 이거 안 단다 이거 계속 나오네. 그렇다고 제가 뭐 그렇다고 이백육십육 점 다시 컴퓨터로 게임하기에는 렉 걸려갖고 제가 이걸 도저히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아이패드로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백육십육 점짜리 영상, 아, 한번 킬게요. 그러면 지금 주작이라고는 단어가 너무 많이 나온다 진짜 인간적으로. 이거는 안드로이드고요. 이백육십육 점은 안드로이드고요. 제가 안드로이드라면 렉이 생기기 때문에 아이패드로 하기 때문에 이백사십사 점인, 이백사십육 점인 거예요. 음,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아, 저는 모르, 이거 렉 걸려갖고 이걸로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제가 그렇다고 뭐 주작주작 쓴다고 그러면은 제 컴퓨터로 할게 이렇게 하면은 삼백 점 오늘 도저히 못 가고, 이거는, 아, 너무하는데 진짜. 아니, 이 베스트 점수가 그렇게 중요한가 지금? 나는 그냥 삼백 넘을 생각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건데 도저히 이거 답이 안 나오네 진짜. 이걸 켜놔도 주작이라 그러고, 이게 지금 방송 인원이 지금 뭐 많아지다 보니까 제 팬이 아닌 사람들이 지금 몰리다 보니까 할 일 없어갖고 지금 제 방에 들어와갖고 그런 건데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조금 정리하고 갈게요 여러분. 뭐 제 방송 좀 봐주시는 분들한테는 죄송한데 정리할 건 정리하고 가야 돼갖고, 음, 이거 끌게요 일단. 음, 끄고 조금만 한 오 분 정도만 더 정리하고 시작할게요. 제 방송 많이 안 보셔도 되니까 그냥 그런 분들은 죄송하지만은 다른 방송 많이 보세요. 제 방송 뭐 꼭 많이 봐달라고 제가 한 적도 없고, 그냥 저는 제 팬들하고 같이 소통하면서 그냥 할 건데, 일단은 여기 지금 어그로 끌려, 라이더 때문에 어그로 끌려서 오신 분들은 빨리 나가주세요. 음, 라이더 다른 거 많이 보시고요. 다른 분들 영상 많이 올렸는데 거기 가서 보시고, 저는 방송 인원 뭐 오백 명 이러면 욕이 많이 나와갖고 이렇게 뭐 바라지도 않아요. 저는. 저는 바라지도 않는 사람이어서 저는 크게 막 뭐 이제는 욕심이 없어갖고 뭐 방송 인원 많은 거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갖고. 자, 주작이 안 나오니까 제가 좀 몇 판 더 하도록 할게요. 이제 욕하지 마세요. 다른 뭐 주작 꺼져 개념 없는 초딩들이야 이런 것도 다 차단 늡니다. 어, 다른 사람이 욕했다고 같이 욕하지 마세요. 그런 분들도 다 추작 다 하니까. 음. 아니 영상을 올렸는데, 아니 내가 어, 주작이라고 할까봐 일부러 그것도 영상을 방송도 아닌데 찍으면서까지 올렸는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 도대체. 자, 이제, 이제 좀 할게요. 주작이 없어졌으니까. 음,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 점 먹어줬어야 되는데 저런 이제 착지 점수가 나중에 가면은 엄청난 차이를 보이는데 그게 좀 안타깝네요. 자, 일단은 한 십 점 놓친 것 같아 벌써. 자, 여기서도 놓쳤고. 백 점 가고 싶으신 분들은 착지를 좀 착실하게 하시면은 백 점은 그냥 우습게 갈 거예요. 고 스무스하게 돌아주고 나이스. 죽을 뻔했죠. 라이더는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참 재밌는 것 같아. 하나, 둘, 착지. 오케이. 아, 착지 점수 못 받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아, 뭐야? 방금 거 죽을 게 아닌데? 분명히 착지했는데? 이상하게 저기서 버그가 한 번씩 걸려갖고 죽는 경우가 있어. 아, 이거 정말 안 좋은 상황인데. 너무 어그로 걸렸는데. 아, 일요일 저녁이라서 그런가 더 심하네. 원래 이 정도로까지 더럽지 않았는데 채팅창이 오늘 좀 많이 심하네.
자, 일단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집중이 안 돼갖고 이 정도로 어그로가 끌릴 줄 몰랐거든요 지금. 그냥 나는 내 반, 나, 나는 내 구독자들하고 그냥 하려고 하는 건데 어떻게 알고 오는 거지 도대체? 물론 홍보가 많이 되면은 좋긴 한데 저런 식으로 홍보되는 거는 제가 원하는 게 아니라서 저런 식으로 갑자기 막 이렇게 늘어나는 걸 되게 안 좋은 상황이거든요. 차근차근 이제 늘어나야지 채팅창 방 관리도 되고 좀 어그로 끌려서 오시는 분들 관리도 되는데 이게 한 번에 갑자기 막 뭐 방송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어그로 끌려버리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자, 일, 이 점이라도 소중하게 생각하고 가야 되겠죠. 이 점 후반에 좀 점수를 많이 챙기고 가야 돼요. 음. 이게 뭐 지금 단기간 내에 점수를 올릴 수 있는 그게 아니고 삼백 점이라는 단위 점수이기 때문에 최대한 좀 천천히 점수를 뭐 일 점이라도 더 획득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줘야 되겠죠. 바로 가지고 가지고 아 왜? 자, 눈사람들 반가워요. 음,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좀 많이 그래도 이렇게 정리를 하니까 확실히 좀 깨끗해지긴 했네요.